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oseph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합니다. 해줄 것들이 있었는데 요쪽으로 해서 지금 시간 쪽에 뭔가 전치사를 사용하는 걸 좀 만들어 줘야 될 때이고, 전에 지금 추가해둔 숙제들이 제대로 들어갔는지도 봐야겠죠. 그거 먼저 확인을 하죠. 총량이 지금 현재 맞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걸 먼저 보겠습니다. 그래서 Joseph 학생한테 줬던 게 7월 4일자의 총량을 보면 통계로 589가 나와요. 자, 파, 가. 오케이. 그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6일자가 있네요. 그래서 7의 6일자죠. 이걸 좀 열어서 볼 건데 맞게 나오네요. 근데 내가 수업에서 추가해 준 게 좀 있을 텐데 그걸 넣으면은 추가가 돼야 되지 않나요? 아니네. 다 있다고 하네요. 아, 그렇지. 7일자를 내가 썼을 거니까. 7일짜리인데 4일자를 내가 수업에서 썼을 테니까. 그죠? 숫자가 정확히 맞아야 되고, 통계를 보면은 전에 7%막 6% 이쯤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장기 기억으로 넘어간 게 지금 9% 정도 나오죠. 좋아요. 이렇게 평이하게 지금 계속해서 장기 기억으로 밀어넣고 있는 모습 보이고, 통계를 좀만 더 볼게요. 18분 동안 숙제를 했고 그 안에서 지금 아이가 했던 것들 중에 <clears throat> 제가 최근에 줬던 전치사 관련 카드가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네요. 있네. 이거 아니고 이거잖아. 틀린 적도 있고 그렇구나. 얘는 아는 게 맞고요. 얘는 잘 몰랐던 게 맞아. 얘는 뭔데? between을 잘 몰랐구나. 복습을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지금 이걸로 볼 게 아니라 복습으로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나온단 말이죠. 여기 봐봐. 여기서부터만 보면 되잖아. 복습 이상하게 많은 얘가 있잖아요. 얘가 뭔데? preposition이라는 걸 잘 모르는구나. 그렇죠. 알 수가 없지. 누가 안 가르쳤으면. 3, 4. 얘가 몰랐던 거고 이게 between이었나요? 뒤에 behind도 잘 모르는구나. between도 잘 모르고. 알겠습니다. 뭘 몰라서 헤매는지가 조금 보였고 하는 모습을 좀 볼까요? 그러면은 18분 정도쯤에 여긴데
Yesterday?
What did you do yesterday?
A cat is in front the box of the box.
이게 잘 안 된. Of를 Of를 빠졌어요.
A cat is in front of the box.
야, 적응 잘하네.
A cat is in front of the box.
금방. 야, 바로 적응 잘하네.
Box.
와. 와, 빨리 잘 배우네요. 문장 기억하는 능력도 올라간 것 같은데. 좋습니다. 어, 그러네. 이거 본지 하루 정도밖에 안 됐을 텐데 지금 그냥 문장을 통으로 기억을 하고 있고. 좋아요. 그렇게 했으니까 이걸 다 통과를 했겠지.
A cat is in front of the box.
좋아요. 그런 식으로 이 밖으로.
고양이 한 마리가 상자 안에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
고양이
이렇게 할 만한 것들이 편성이 돼 있어야지 는다고요, 실력이.
한 마리가
뭘 어려운 거 속에다가 소량을 담는 게 아니라 진짜로 쉬운 거 속에다가 소량을 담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야.
상자 뒤에 있다.
되잖아요. 이걸 갖다가 텍스트화된 어디 이런 거를 갖다가 이런 걸 가지고 무슨 문법책 같은 데서 텍스트만 보면서 공부하려고 하면 머리에 들어가질 않아요. 이렇게 카드화 시켜서 그림 카드화 시켜서 최소한의 시간만 써서 공부하면 좋습니다. 잘하고 있네요. 진짜 잘하고 있네. 그냥 기초 체력 자체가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 이런 거 아무렇지 않게 지금 외워버리는 거잖아, 그냥. 좋아요. 그 다음에 내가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이제 카드를 더 만들어줘야 돼. 이거는 됐어.
고양이
제대로 했을 것 같아. 저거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어차피 비슷한 상황이었으니까 지금 해야 될 건 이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사진 찍어서 가릴 부분들을 가려주고 그 다음에 이걸 해야지. At afternoon? Afternoon at을 안 쓰는데 나 at을 쓰는 걸 본 적이 없는데 afternoon에. 이거 이렇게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가지고 그냥 갖다 쓸게요. 카피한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한 다음에 그림 파일 추가할 거고 필에서 칸 맞춘 다음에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맞출 수 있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막아놔야 되고 at과 on과 in에 대한 시간적인 전치사 개념이 잡혀야 되고 그 다음은 이걸 갖다가 예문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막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된 애들에 대해서 얘가 뭐죠? 위로 가는 거잖아요. 얘가 in이네. 그러면은 in이에요. 이렇게 해서 됐고 얘가 on이야. 됐어요. 얘도. 그 다음에 얘가 이제 at이란 말이에요. 아이고, at이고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게 이거에 대한 문장들 파생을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봐봐. 시간적 전치사 in을 사용한 예문을 뽑고 그거에 대한 것들을 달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in an hour 이렇게 나왔고 in 3 years 이거 약간 내가 원하는 건 아니긴 해요. 얼마 얼마 만에 라는 건데 2 weeks, in 10 minutes 아니야, in a month. 제가 원하는 건 이거 아니었어요. 제가 원하는 거 이게 아니었네요. On 뒤에 날짜, in 뒤에 자, at 뒤에. 그러네. 시간적 전치사 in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네. At 뒤에 시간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해할 거야, 아마 내가 뭘 원하는지. On, at, in 이걸 다 준대잖아요. 그래, 내가 바라는 게 이거였다고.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on이 들어가는지 in이 들어가는지 뭐가 들어가는지를 본인이 알아야 돼. 됐죠? 이거네. 이 문장들을 하나씩 쓸 거고요. 추가를 해줄 거예요. 이걸 맥락 파악 가능한 형태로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텍스트화를 시키고 싶진 않은데 그게 가장 현재는 효과적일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만드는 거는 다음 괄호 중 가장 적당한 것을 고르시오. 괄호 안의 전치사 중 가장 적당한 것을 고르시오 해서 이 문장이 나와야 돼. 이렇게 했을 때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거란 말이에요. 아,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we have a meeting 요게 세 개가 나와야죠. In, at. 잠깐 그 그림이랑 좀 맞춰주고 싶은데 at, on, in이네요. At, on, in 이렇게 되고 여기에 대한 설명도 들어가야 돼. 그래서 이렇게 template이 나왔으면 여기에다가 on Monday잖아요. 그죠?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되는지를 알아야지. 일단 소리도 녹음을 해야 되고
We have a meeting on Monday.
왜 그런지를 설명을 해줄 건데 <clears throat> 봐봐. 요일 앞에는 전치사 on이 온다. 이게 설명이에요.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이걸 template으로 삼아서 나머지 것들을 전부 다 추가를 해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이가 지금부터 이 시점부터 앞으로 평생 전치사, 시간 전치사 때문에 아리까리에서 계속해서 뭘 정확히 뭘 써야 될지 모르는 상황 자체를 삭제시킬 거예요. 지금 그런 이벤트를 완전히 삭제시킬 겁니다. 이 카드 template 삼고 그 다음 지금 GPT가 있어. 이 GPT 사례 삼아서 모두 카드화 시키기, 이거를 마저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잡아줘도 앞으로 시간 전치사랑 위치 전치사 때문에 자꾸 틀리는 일은 없어져요. 그걸 아예 삭제시키기 위한 디자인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면 끝날 것 같네요. 일단 제가 줬던 숙제들은 전부 다 잘 진행되고 있고 내일 요거 끝내고 다음에 또 뭘 줄지 생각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